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 일본산 농수산물의 안전성에 대한 걱정이 가시질 않고 있는데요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일본산 가리비 수입이 대폭 늘었습니다. 일본이 자국 내에서 소비가 급감하자 아주 싼 값에 우리나라로 수출하고 있는 건데요. 일본 정부도 수출을 적극 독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국민들의 먹거리 안전 문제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우리 양식업계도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. 김도환 기자입니다.
양양 동산항 앞바다에서 막 건져 들어온 양식 가리비입니다. 씨알부터 맛, 안전성까지 최상품이지만 요즘 제값 받기가 어렵습니다. 일본산 가리비의 저가 공세 때문입니다. 동해산의 생산 원가 마지노선은 킬로그램에 11,000원인데 일본산은 그것보다 절반도 안 되는 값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품질을 떠나 가격 경쟁이 되질 않습니다. 업계에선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 자국 내 소비가 어려워진 일본이 저가 수출로 돌아섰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.
일본 내 소비가 안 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생산한 걸 팔긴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한국에 이제 밀어내다시피 하는 거고, 그 밀어내는 데에 대한 비용들을 그 도쿄전력이 국가로부터 받은 보조금을 가지고 이제 어민들한테 주니까.
우리 어업인들은 판로가 막히다 보니 출하 시기를 늦추다가 폐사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. 원전은 후쿠시마에서 터졌는데 그 사이 동해안 가리비 양식업자는 3분의 1로 줄었습니다.
가리비 안 되는 게 다 판로가 안 되니까요. 예.
포기하시는 건가요?
그렇죠. 아, 가리비 키워도 팔아먹지도 못하는데 뭐. 그러니까 일본산이 들어와서 일본산이 뭐 연 몇천 톤씩 들어오니까.
지난해 일본산 가리비는 6,250톤이 수입됐습니다. 원전 사고 전인 2010년 1,687톤의 4배 수준입니다. 2013년 정부가 후쿠시마 인근 일본 8개 현의 수산물을 전면 수입 금지 조치한 뒤 대부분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이 멈추다시피 했지만 유독 가리비는 대폭 늘었습니다. 수입 금지 지역이 아닌 북해도를 중심으로 생산된 데다 워낙 싼 가격이다 보니 수입량이 급증한 겁니다.
고등어나 명태가 아니라 다른 수산물의 영향이 점점 늘었습니다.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저희 임시 특별 조치 영향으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보고 그 부분 특히 멍게와 가리비 부분에서 많이 늘었습니다.
양식업계에선 국내 업계의 보호뿐 아니라 국민의 먹거리 안전성을 위해서라도 검사와 검역, 통관 조치를 제대로 해달라고 국민청원을 진행 중입니다. G1 김도환입니다.